아, 먹을 수 있지 않을까? 아, 억울해. 버그 게임, 쓰레기 게임. <coughs> 얘들 슬라이드는 이제 상황에 따라서 일선으로 가서 뭐 번지를 할지 아니면은 낙궁을 쓸지 선택을 하게 되는데, 이게
결실 버그 좀 고쳐라. 아, 네오풀.
아, 또 걸렸어. 와, 1000만원 감사합니다. 그래가지고 얘들은 몸이 앞으로 가니까 그게 <clears throat> 일선으로 간다는 것 자체가 그런 스킬에 버그가 있다는 게, 네, 말이 안 되죠.
필요 없어요.
Good. 여기서 빙판길을 딱 깔아주면은 도망가던 애들도 <laughs> 이거
발사!
왜 얼리질 못하니? 재료는 오른쪽에서 올 것 같은데?
쿨. 눈 떠. 물 뜨라고!
이쪽 아닌데요. 아니, 아니?
다 녹아버렸어. 잘 안 됐어요.
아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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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야씨.
없어요.
그런 거죠, 뭐. 만약에 적팀 탱커가 레베카 같은 건데 우리 팀 탱커는 루이스잖아요. 그러면은 적팀 탱커는 그랜드 피아노인데 우리 팀 탱커는 콩순이 피아노? 그런 거 같은 느낌? 그쵸. 지금도 탱커한테 딜 넣고 있죠.
완전 놀랐어.
<clears throat> 나선창 서로 삥나네. 오, 이게 쌍창 싸움이야? 아, 루이스 난입했어. 얘 도망가야죠. 오, 아니. <laughs> 야, 개판이구만. 야, 로라스 잡으면 얘기가 달라져. 오. <coughs> 와, 재료원 평타 미친 것 같아. 와, 역시 범위가 재료원이 원탑이야.
혼자서 할 수 있어.
이런 안개 끼고 싸우면 우리 팀이 불리하거든.
아! 이게 다요? 아니! 아니! 와, 진짜 잘 만들었다. 아, 게임 잘 만들었다 진짜. 아, 내가 본 게임 중에 제일 잘 만들었어. <laughs> 미야. 나이스. 시스터 피해주고 죽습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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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와. 휴톤 간단하게 잡혀주시고요. 간단하게 수직결실 각 나왔죠? 핵펀치를 피해줘. 다무 그 와중에 <laughs> 보름달 캔슬 났어. <laughs> 아, 진짜. 그렇고 여기 안에 들어오는 거 못 오게. 난 천재. 뒤로 오는 거 뒤로 옵니다. 이거 100% 와요. 오케이, 모조리 쓸어봐. 미안해요. 오! 오호!
이게 뭐야?
와, 와. 와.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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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!
괜찮아요.
이거 노렸죠? 노린 거예요. 아니! 뒤에 핵펀치. 오! 오호! 오! 오! 아, good. 오, 나이스. 네?
다 녹아버렸어.
이렇게 애가 게으르니 귀찮아해. 어? 사람이 말이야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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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블래스트! 아깝다. 아니야. 이건 내가 잘못한 건데. 잡무! 완벽하죠?
눈 떠.
저런 걸 누가
다 녹아버렸어.
이건 제가 묶고 있고요. 나이스죠? 이게 원딜 핵펀치 잡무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아니, 잡무 완벽하죠?
어이구, 들어가, 들어가. <coughs> 아니, 아니야, 괜찮아. 우후. 아, 아.
괜찮아요.
잡무 완벽하죠? 아. <laughs> 야, 얘는 왜 하늘에서 떨어져? 얘 뭔데 이렇게. 아, 세계수인가? 미아 죽어있는데? 아니. <coughs>
괜찮아요.
루이스 물었어. 내가 제일 만만한 캐릭터로 물었다고. 잡았다. 아싸.
그, 이게 뭐야?
잡무 완벽하죠? 이게 잡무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여기서 나옵니다. 절대 가면 안 되고요. 그쵸? 나오죠? 이런 거를 쫙 하고 잡아주면은
물더라고.
안 죽네. 일로 루이스 온다. 100% 100%. 일로 온다. 이거 원슈 먹고 올지도 모르거든요. 아, 근데 원슈 먹을 레벨은 안 되나? 그쵸, 오죠? 루이스는 뻔해요.
나이스. 이게 뭐야?
Nice. Good. 우와. 우후. 루이스 도망가게 하고 이거 잡고. 오, 내가 먹었지롱.
돈이 없었고.
그쵸? 원 이거 눈보라 때문에 끌려가요. 이거 노린 거거든요. 진짜 노린 거예요. 믿기진 않겠지만은.
이게 뭐야?
레이튼 나이스. 와우. 넘어뜨렸다. 오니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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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
저,
나이스 나이스. 좋아요. 트리비아까지. 너가 살 수 있을 거라 생각해? 빨리 살아가. 오케이. Nice nice. 우후.
나이스. 물더라고.
Nice nice. 좋아 좋아.
저,
와, 아하. 우후. 그렇지.
이게 뭐야?
여기 헬레나. 네?
잘 안 됐어요.
<laughs> 아, 미안해. 아, 야, 이게 원빵이 나냐.